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뻣찌펭귄을 가지고 왔습니다. 갑작스럽게 왜 급등 나온지부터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이걸 알잖아요. 약간 조정이 나오더라도 곧 또 반등하겠거니 생각을 하면서 넥스트 스텝을 밟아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정확히 어떤 게 우리 눈 앞에 있는지 풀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집중해 주십시오. 오늘 구독자분들을 위해 파격적인 제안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을 조건 없이 바로 쏴드리겠습니다. 세상에 공짜가 어딨어? 사기 아니야. 내 그 의심 당연합니다. 하지만 제 채널의 성장과 구독자분들의 수익이 곧 저의 성공이기에 확신을 가지고 저는 지금 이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거든요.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드리면 보이시나요? 지금 이 순간에도 지원금을 받고 계신 분들의 내역입니다. 여러분들도 받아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하나를 더 보내드리고 있는데 그게 뭐냐? 현재 미국에서 칠월 중순 지니어스법 통과를 앞두고 파월 의장이 미국 의회에서 가상자산을 인정하는 발언을 하였죠. 이 발언으로 상승이 확실시 되는 미국 기반의 밈코인 오백만 원과 함께 세 종목 특급 정보 보내드리겠습니다. 항상 제 정보력의 결과는 숫자가 증명을 해왔습니다. 한 달 전 저와 함께 같이 하셨다면 만 천 프로, 삼백 프로, 이백 프로 먹으셨을 겁니다. 백만 원씩만 세 개에 투자를 하셨다면 여기에서만 일억 천오백만 원 버실 수 있으셨을 거예요. 그러니 이제 여러분들 함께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실 일은 명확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팔육칠이 삼일사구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요. 첫째, 오백만 원을 받는다. 둘째, 제가 드리는 코인 세 종에 백만 원씩만 투자한다. 셋째, 남은 이백만 원 여러분들을 위해 사용하시면 됩니다. 기회는 소리 없이 왔다가 순식간에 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판단은 여러분들의 몫이에요. 함께 한번 해보고 싶다면 지금 당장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삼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공식 사이트 들어가면은 홍보는 열심히 하는데 무언가 뚜렷하게 새로운 호재는 없다. 이게 우리의 마음을 아프게 한다. 일단 단순하게 보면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왜 이전 이 폭락장에서 남들보다 먼저 올라갈 수 있었냐? 요걸 좀 말씀드리면은 한 자산 운영사가요, 현물 ETF 요거 상장하겠다라고 신청서를 에스이씨에게 제출을 하였습니다. 근데 어, 생각보다 가능성이 높을 수도 있겠네 라는 평가가 올라오게 되다 보니까 기대감이 높아졌고 그러다 보니 급등을 했는데 근데 이거 일정 연기되었다라고 발표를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모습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근데 요거 취소가 아니라 연기거든요. 그러면 개발사 입장에서는 여기에 힘을 실어주기 위해서 열심히 새로운 호재를 내놓게 된다면은 자연스럽게 시장은 또 한번 어 이거 되는 건가 생각을 하게 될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 다음 일정이 팔월이라는 걸 생각을 하면은 여기에 맞춰서 또 급등할 가능성 높아진다 예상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랬을 때 지금 퍼찌에서 칠월에서 팔월 언급이 되고 있는 업데이트 내역이 뭐가 있는지 말씀드리면요. 퍼찌 크래쉬라고 해서 게임 원래 개발하고 있는 거 있었거든요. 여기에 기능을 추가한다라고 하고요. 추가 미니게임 내놓겠다라고 언급을 하고 있는 상황이며, 티오엔 아시죠? 텔레그램 이쪽으로도 생태계를 통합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텔레그램의 많은 이들이 퍼찌로 이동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어, 야 이거 생각보다 자금의 흐름이 좋아지게 될 수 있겠네. 그리고 엔에프티 홀더의 특혜를 확대한다라고 하는데 이것도 구매하는 이들이 늘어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은 자연스럽게 퍼찌 자체의 가격도 좋아지게 될 겁니다. 최근에 거래가 굉장히 많이 되고 있다라는 걸 생각을 하면은 네, 엔에프티까지도 퍼찌는 좋을 수밖에 없는 이러한 상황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팔월 안에 staking도 구축을 하겠다라고 언급을 해놓은 상황이거든요. 그럼 하나만 하더라도 엄청난 건데 여러 개가 동시에 있다. 아, 많이 올라간 만큼 떨어지곤 있어도 그 다른 종목들 폭락하는 것보단 되게 방어력이 높은 상황이잖아요. 다 이유가 있구나라고 생각을 하며 여기에 우리 접근해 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좀 더 떨어지더라도 지지라인 이러한 상황이면 이십일선은 지켜지게 될 거거든요. 그럼 이탈하지 않는다면 이 위에 있다는 가정하에 차근히 일단 매집하는 거 생각을 해야죠. 그런 다음에 칠월부터 팔월까지 언급된 일정이 진행이 되고 이제 팔월 달에 ETF 관련해서 추가 발언이 나오는 게 임박하게 된다면은 네, 이번에도 임박했을 때 올라갔던 거잖아요. 기대감 선반영으로 쭉 올라가는 거 노려보시고, 그리고 나는 도박을 한번 해보겠다 생각을 하시면은 여기서 만약에 찬성되면 한번 더 갈 거거든요. 그거 준비하시면 되고, 만약에 나는 도박이 싫다라고 한다면 이번처럼 발표일이 예를 들어서 팔월 구일이면 팔월 팔일까지만 끌고 갔다가 매도하시고 마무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차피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간다라고 했을 때 어깨선 정리하시면서 마무리하실 수 있을 테니까요. 그럼 난이도 자체가 쉬워지며 조금이라도 편안하게 퍼찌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근데 제가 이렇게 다 말씀드려도 혼자 하려고 했더니 조금 어렵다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물론 이해는 하는데 아, 이거 다 봐놓고 삐끗은 더 아니지 않나요? 그래서 말뿐이 아니라 행동으로까지 안내드리겠습니다. 정확히 공일공 팔육칠이 삼일사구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말씀드린 그대로 매매 진행하고 있거든요. 요거 안내드리겠습니다. 같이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시간 지나기 전 변수 터지기 전 전략 세팅 드릴 테니 퀄리티 높이시고요. 그렇게 하여 마지막 결과까지 쭉 봤는데 너무 좋다. 다 필요 없고 채널을 키우기 위해 노력한 성과가 보여지게 되는 것이기에 이 순간은 그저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고생했다라는 개념으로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정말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는 건데 실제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분들이 받아가시고 있거든요. 근데 아마 이런 생각도 드실 거예요. 아니 네가 뭔데 오백만 원을 주는 거냐? 이거 사기 아니냐? 네, 충분히 그럴 수 있죠. 그래서 제가 송금 내역도 직접 준비해왔습니다. 부담 없이 받아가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그냥 돈만 드리진 않습니다. 이 지원금과 함께 어떤 걸 보내드리냐면 제가 직접 분석한 급등 가능성이 높은 밈코인 세 종을 보내드릴 겁니다. 실제로 최근 어떤 결과가 나왔냐면 많게는 이만 퍼센트 넘는 상승률이 나왔고요. 적게는 천 퍼센트, 그리고 가장 적은 종목도 육백 퍼센트 가까운 수익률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럼 이 당시에 제가 드린 종목들 백만 원씩만 매수를 하셨더라도 지금쯤 여러분들 계좌에 칠천만 원이 찍혀 있는 거 이거 볼 수 있는 겁니다. 한 달만 빠르게 볼 걸 생각이 드시지 않으십니까? 하여 지금 이 순간 제 제안은 아주 단순합니다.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 받으시고요. 급등 코인 세 개 백만 원씩만 넣어보세요. 그리고 나머지 이백만 원은 자유롭게 사용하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기회는 늘 조용히 그리고 아주 짧게 옵니다. 지금처럼요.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직접 종목명부터 매수 타점, 목표 수익률, 그리고 오백만 원 투자 지원금까지 하나하나 정리해서 보내드릴 테니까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